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유럽으로 배낭여행을 가서 실제로 겪었던 실화괴담. 그때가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갔으니 아마도 이천칠 년 정도였을 겁니다. 아는 형과 누나와 함께 유럽 배낭여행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전통적인 코스를 따라 영국, 바티칸, 프랑스, 스위스, 베네치아 등을 돌았죠. 약 두 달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여행 막바지엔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네치아의 여관에 묵게 되었죠. 방을 배정받고 들어가려는데 여자 종업원이 저에게 뭔가 마구 소리 지르면서 흥분하더군요. 왜 저러지? 싶었지만 형과 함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방은 호텔의 제일 구석진 곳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여자가 절 동양인 거지로 착각하고 막 뭐라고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행 내내 행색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나 방 안은 굉장히 깨끗했고 아늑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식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하룻밤만 자면 집으로 돌아갈 예정이라 흥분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형이 말하길 누나는 독일까지 여행을 한다며 새벽에 역까지 데려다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밤은 위험하니까요. 저는 알았다고 하고 형과 함께 방에 들어가 잠을 청했습니다. 매우 곤히 잠들었는데 누군가 현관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형이 열쇠를 두고 가서 못 여는구나 싶었죠. 잘 갔다 왔나? 하면서 부스스 일어났습니다. 그 순간 오싹한 기운과 함께 그 자리에서 얼어버렸습니다. 매우 어두운 방 안, 제 발 앞쪽에 누군가 서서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분명 저랑 비슷한 체격의 사람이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움직일 수 없었고 그 사람과 약 십 초간 서로 바라봤습니다. 멍하니 있다가 머리맡에 있던 전등을 켰습니다. 그리고 다시 발 쪽으로 눈을 돌렸는데 아무것도 없더군요. 더 놀란 건 옆에 있던 형이었습니다. 너 왜 그래? 괜찮아? 라고 묻더군요. 형은 분명 밖에 나간 줄 알았는데 문을 두드린 소리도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식은땀이 줄줄 흘렀습니다. 시계를 보니 제가 누운 지 십 분밖에 지나지 않았더군요. 무서워서 잠을 못 잔다고 하기도 쪽팔릴 것 같아서 형에게 마지막 유럽 여행인데 자면 뭐하냐며 밤을 새웠습니다. 누나 배웅도 결국 같이 갔죠. 아직도 잠을 자기 전 그날 밤 일이 떠올라 등골이 오싹할 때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귀신이 나에게 죽음을 점지했습니다. 난 귀신을 보거나 영적인 능력이 강한 편은 아니지만 어릴 적부터 기이한 현상을 많이 목격했습니다. 항상 술자리나 모임에서 기이한 이야기를 해주는 건 제 몫이었지만 사람들에게 말하기 전 늘 당부합니다. 단순히 운이 좋았거나 우연의 일치일 뿐이니 믿지 말라고요. 정작 그런 상황을 실제로 목격한 저는 미신을 전혀 믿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군 제대 후 학교로 복학하고 겪은 일입니다. 가을이 시작될 무렵 친구와 술을 한껏 마시고 정신없이 집에 들어와 방에 누워 잠을 청했습니다. 평소보다 주량을 오버해서 그런지 오랜만에 가위에 눌렸습니다. 아무 힘도 못쓰고 누운 채 발등만 보이는 불편한 자세로 멍하니 한참을 발등만 보고 있었습니다. 서서히 가위 눌렸을 때에 환각이 시작되었습니다. 발등 너머 흐릿한 창문 밖으로 사람 같은 무언가가 스멀스멀 움직였습니다. 우리 집은 이 층인데 말이죠. 긴장한 저는 제발 방으로 들어오지 말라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무색하게도 그것은 창문을 뚫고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억지로 봐야 했던 그 모습은 정말 흉측했습니다. 어지럽게 풀어진 머리, 초점 없는 눈, 이리저리 뜯긴 피부, 뿌연 안개 같은 몸통을 가진 그것은 평소 공포를 잘 느끼지 않는 저마저도 무섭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몇 분간 서로 눈을 마주치고 있던 중 갑자기 그것이 저를 덮치더니 시야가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아무것도 볼 수 없었고 그 기분은 끔찍했습니다. 말로 표현하기 힘들지만 마치 그것과 한 몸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서서히 시야가 뚜렷해졌습니다. 그러나 제가 있던 곳은 제 방이 아닌 병실 같은 곳이었습니다. 앞에는 의사로 보이는 남자와 간호사, 그리고 낯익은 느낌의 사람이 누워 있었습니다. 이제 막 숨을 거둔 것처럼 보였죠. 얼굴은 제대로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 제가 아는 사람일 거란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가까이서 확인하려 했지만 눈 깜짝할 사이에 다시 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여전히 누워 있었고 그것은 제 몸에서 빠져나와 발등 너머에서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조롱하듯 키득키득 웃기 시작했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너무 깊게 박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한참을 웃다가 어느새 사라졌고 저는 반사적으로 가위에서 풀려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 날 저는 친구들과 지인들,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어 부디 몸조심하라며 차분하게 행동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평소 제게 기이한 이야기를 자주 들었던 친구들은 무서워서 그날 하루 종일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지만 다행히도 그날 밤이 지나갈 때까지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냥 해프닝으로 끝나 역시 미신은 믿을 게 못 된다고 생각하며 일주일이 지나 학교에 갔습니다. 그날따라 일찍 도착한 저는 강의실에서 혼자 기다리며 휴대폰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소름 끼칠 정도로 듣기 싫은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 혼자밖에 없는 강의실이었는데 온몸이 굳어 아무것도 못하고 눈알만 굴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수업 조교가 들어오더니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오늘 휴강인데 혹시 전달 못 받았어요?
화이트보드에 크게 휴강이라고 적고 있었습니다. 오늘 휴강이에요? 하고 물었더니 조교가 대답했습니다. 교수님이 어젯밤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셔서 오늘 휴강하고 다들 장례식에 갔어요. 건강하시던 담당 교수님이 아무 이유 없이 급작스럽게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습니다. 그것도 제 수업 날이었죠. 학우들에게 왜 전달하지 않았냐고 물었더니 계속 전화가 안 되더랍니다. 새벽부터 교수님에 대한 죄책감이 느껴졌습니다. 가위 눌렸을 때 본 것과 교수님이 돌아가신 것이 전혀 연관이 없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의아한 것은 꿈에서 본 그것의 정체와 왜 저에게 그런 것을 보여줬는지, 그 웃음소리의 의미는 무엇인지, 그저 저를 가지고 논 것인지. 사실 그 일이 있은 후 꿈속에서 몇 번 더 그것을 보았습니다. 어찌되었든 저는 여전히 미신을 전혀 믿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운이 좋았거나 우연의 일치일 뿐이니까요. 세 번째 이야기, 단독주택의 빨래 건조대. 예전에 제가 살던 집은 단독주택 일 층이었습니다. 옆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 해가 잘 들어오지 않았고 오후 네다섯 시경이면 마루는 어두컴컴했습니다. 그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부엌과 마루가 이어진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이사를 와서 겪은 일입니다. 집에는 묘한 기운이 있었습니다. 예전 집은 해가 잘 드는 남향이어서 항상 밝은 느낌이었는데 이사 온 집은 어두컴컴하고 마루도 삐걱대는 소리가 나서 기분이 나빴습니다. 사실 그 집에서 사건 사고가 많았습니다. 지하실에 도둑이 들기도 하고 방화범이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학교 수업이 끝나고 집에 오니 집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오후 다섯 시쯤이라 집안이 이미 어두웠지만 낮이라고 생각해 불을 켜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도 안 계시니 빨리 방에 가서 오락이나 해야지 생각하며 교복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교복은 마이, 조끼, 웃옷, 바지까지 사 종 세트였죠. 보통은 방에 옷을 걸지만 저희 집 마루에는 빨래 건조대가 있었습니다. 그 에이자로 펼쳐서 날개를 쭉 뻗쳐 옷을 걸어 말리는 건조대였죠. 신혼부부들이 자주 쓰는 건조대인데 저희 집 것은 훨씬 컸습니다. 마루 삼분의 일을 차지했거든요. 한쪽 날개에는 빨래 후 말리는 옷들이 걸려 있었고 다른 한쪽 날개에는 집안 식구들이 입는 옷들을 걸어둬 옷장 대용으로 사용했습니다. 마이를 걸고 조끼를 걸고 바지를 걸었는데 더 이상 빈 옷걸이가 없었습니다. 옷걸이가 마흔 개쯤 있었던 것 같은데 전부 가족들의 옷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대편 젖은 옷들이 걸려 있는 쪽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쪽에도 빈 옷걸이는 없더군요. 어머니께서 빈 옷걸이를 그쪽에 두실 리가 없었죠. 다시 반대쪽 날개로 가서 옷걸이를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주위가 싸늘해졌습니다. 옷이고 뭐고 빨리 들어가자 싶어 웃옷을 대충 건조대 날개에 펼쳐 두었습니다. 그리고 씻으러 화장실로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툭 하는 소리가 나는 겁니다. 순간 놀랐지만 그래도 뒤돌아봤습니다. 건조대 아래 떨어져 있던 것은 바로 빈 옷걸이였습니다. 그 순간 생각했습니다. 뭔가가 있다. 진짜 뭔가가 내 옆에 있다가 내가 빈 옷걸이가 있는데 못 찾으니까 여기 있다 하고 떨어뜨려 준 거다. 거의 일 초 같은 찰나에 이런 생각이 들며 마당으로 허겁지겁 뛰쳐나갔습니다. 그렇게 두 시간을 버티다 집에 돌아오니 어머니께서 와 계셨더군요. 제 옷은 이미 옷걸이에 얌전히 걸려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걸어주셨겠죠. 남자가 겁이 많다고 하실까봐 어머니께는 지금까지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이 지나친 걸까요? 하필 빈 옷걸이가 떨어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후에 이사를 가긴 했지만 지금도 빈 철사 옷걸이를 보면 그 일이 떠오릅니다. 네 번째 이야기, 그녀의 메시지. 여러분은 어떤 존재가 가장 무서운가요? 미스터리한 존재 귀신. 저는 단연코 사람이 가장 무섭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거나하게 취했습니다. 최근 술자리가 잦아졌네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인맥 관리를 위해 술자리에 참석하든, 쌀쌀해진 날씨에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혼자 술을 마시든 술자리가 일상이 되었죠. 오늘도 술자리를 갖게 되어 얼큰하게 마셨고 격한 감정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 나이 올해로 서른. 많다면 많고 젊다면 젊은, 어정쩡하면서도 중요한 시기일지도 모르죠. 솔직히 저는 어디 가서 외모로 기죽어 본 적이 없습니다. 잠시 후 이야기하겠지만 유흥업소에서 대시를 받기도 하고 회사 내에서도 여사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업무 처리상 처음 만난 사람과도 밤새 같이 지낼 정도로 외모나 성격, 매너가 괜찮은 편이죠. 능력, 그것도 나름 괜찮습니다. 대기업이나 공무원, 고액 연봉자는 아니지만 신설된 중소기업에서 중요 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죠. 제가 선택하는 방향, 타이핑하는 글자 하나에 수십억이 왔다 갔다 하는 나름 자부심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은 말하죠. 너처럼 인생 제대로 사는 놈은 본 적 없다. 이 새끼는 진짜. 그런데 저는 몇 시간 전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군 제대 후 첫사랑을 만났습니다. 첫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다고 하죠. 보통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저 역시 이루어질 수 없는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었고 그 사람과 잘 연결되어 사랑의 결말을 맺고 싶었지만 세상은 무심하게도 그녀와 그녀의 생명을 앗아가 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많은 방황을 했습니다. 사람 사는 게 정말 말이 아니더군요. 그런 저를 안쓰럽게 여긴 친구들은 사랑을 잊으려면 다른 사랑을 하라고 권유했습니다. 다른 사람과 있으면 잊히겠지 싶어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보기도 했고 별짓 다 해봤습니다. 그 당시 저는 만나던 사람마다 첫사랑과 겹쳐 보이고 비교하고 정이 가지 않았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슬퍼지고 결국 많은 사람들을 울렸습니다. 몇 년 전 겨울, 더는 다른 사람을 속이면서 억지로 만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그 당시 만나던 그녀에게 갑작스러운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그녀는 죽어버리겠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렇게 몇 해가 흘러 저는 누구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못했다고 할까요? 일에 미쳐 하루 열여섯 시간, 열여덟 시간씩 일했고 친한 친구에게 사기를 당해 모아둔 돈을 모두 잃고 삼십만 원 남은 통장을 보며 허탈해졌습니다. 이후 몇 달 동안 폐인처럼 지냈죠. 이번 달 들어 부쩍 늙어가시는 부모님을 뵙고 죄송한 마음에 그나마 마음을 추스르며 다시 정신 차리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떠나보냈던 계절이 와서일까요? 아니면 최근 들어 부쩍 늘어난 스트레스 때문일까요? 이 나이에 모아둔 돈이라고는 모두 털리고 빈털터리가 된 덕분일까요? 더 이상 세상 살기가 싫어져서 이제 그만두자 싶어 방금 전에 이십일 층 옥상으로 엘리베이터를 눌렀습니다. 이상하게도 층마다 멈추던 엘리베이터 덕분에 어렵사리 꼭대기층에 도착했지만 옥상으로 통하는 마지막 문이 마치 무언가에 걸린 듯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 문 앞에서 주저앉아 한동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렇게 한참 울다가 힘이 빠진 다리를 이끌며 힘겹게 한 계단 한 계단 내려가고 있을 때 주머니 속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한 통의 메시지. 삼 년 전 차라리 죽어버리겠다고 했던 그녀의 전화번호로부터 온 메시지였습니다. 힘내. 다섯 번째 이야기, 할아버지와 소녀. 저희 할아버지는 농사를 지으시던 농부셨습니다. 슬하에 육남매를 키우셨고 그중 다섯째가 제 아버지이십니다. 이 이야기는 아버지가 중학교에 막 입학하셨던 열네 살 봄 즈음에 있었던 일입니다. 할아버지는 쌀 농사를 주로 지으셨지만 다른 농사일도 병행하셨습니다. 그 당시 농사에는 소가 꼭 필요했습니다. 지금도 시골집에 가면 외양간 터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소가 말썽을 부렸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학업을 마치고 늦게까지 놀다 집에 돌아왔을 때 집에는 작은 누나만 남아 있었고 다른 가족들은 모두 집을 비웠습니다. 그때가 이른 저녁이었지만 곧 해가 질 무렵이었습니다. 작은 고모는 울다 지친 듯 눈이 부어 있었고 아버지도 어리지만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금방 눈치챘다고 합니다.
외양간 밑바닥에는 보통 짚이나 톱밥을 깔아두었는데 일정 시간이 지나면 새로 갈아주어야 했습니다. 그날 할아버지와 첫째 큰형님, 둘째 형님이 볏짚을 외양간에 깔기 위해 반나절 동안 작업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소가 외양간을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줄이 끊어진 것도 아니고 코뚜레가 부서진 것도 아닌 그저 줄이 풀려났다는 거 쇠에는 별다른 이유가 없었습니다. 어른들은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어쨌든 소가 풀려나버린 상황이었습니다. 소는 줄만 잡아주면 어느 정도 말을 듣기 때문에 어른들이 달려들어 줄을 잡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날따라 소가 도망치는 통에 점점 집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소를 잡으려 했던 할아버지, 할머니, 큰형들, 동생들, 큰 누나까지 온 가족이 소를 잡으러 나섰기 때문에 작은 누나만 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도 금방 가방을 풀고 소를 찾아 나섰습니다. 집 앞 논둑에서 할아버지가 소리치는 것을 듣고 그곳으로 갔습니다. 작은 동생과 할아버지가 야산 앞에서 소가 들어간 산을 바라보며 고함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사유지로 동네 유지 일가의 맷자리가 있는 땅이었는데 그 당시부터 사람들은 그곳을 꺼려했습니다. 그 유지 집안은 일제강점기 때 친일파로 전향하여 동네 사람들에게 미움을 많이 샀다고 합니다. 그 후로도 동네 사람들과 그 집안 사이에는 삭막한 분위기가 이어졌고 결국 그 집안의 여자아이가 동네 남성에게 살해당하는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여자아이가 그곳에 묻혔다느니 하는 소문이 돌았지만 어쨌든 그곳은 사람들이 불길하게 여겼던 장소였습니다. 그 때문에 미신을 믿지 않던 큰형님들은 산길로 들어가는 대신 뒤를 돌아서 오기로 했고 할아버지와 작은 동생은 소가 나오는지를 지켜보려고 앞길에 있었습니다. 아버지도 형들을 따라 맷자리로 들어가려 했지만 할아버지께서 강하게 말리셨다고 합니다. 그때는 가로등도 없던 시절이라 해가 지자 금방 어두워졌습니다. 아버님 말씀으로는 그 당시 동네에는 가로등 물론 시멘트 포장길도 없었습니다. 집안의 큰형님이 저쪽하고 소리치자 작은 동생은 이상한 소문 때문인지 겁에 질려 울었습니다. 소가 우는 소리가 들리자 큰형들이 소를 잘 잡았다는 생각에 안심했습니다. 그런데 소를 끌고 오던 형들이 산을 내려오는데 동생은 더 크게 울었고 할아버지와 아버지도 질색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소등 위에 작은 여자아이가 올라타고 싱글벙글 웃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작은 동생은 아까 철문 앞에서 여자아이가 자신에게 쌍욕을 하며 무섭다고 할아버지께 말했지만 할아버지는 이런 상황에서 실없는 소리를 한다며 호통을 치셨습니다. 그런데 작은 동생은 계속해서 허공을 향해 욕하며 오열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집에 돌아오니 밤이 다 되어 달이 크게 떠 있었고 어머니와 큰 누나는 작은 누나를 달래고 있었습니다. 그날 소를 잡으러 나갔던 집안 사람들 모두 진이 빠졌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할아버지가 논일을 돕던 저에게 들려주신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가 저를 놀리려고 한 것일지도 모르지만 최근 들어 아버지께 다시 물어보니 어렴풋이 기억나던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떠오르더군요. 재미있게도 할아버지가 논일을 하던 곳이 그 철문 바로 앞이었습니다. 열네 살 때 밤을 따러 그 산에 오른 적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 묘가 몇 자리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곳은 사유지였고 주인은 멀리 살아 자주 들르지 않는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엄마 귀신. 제가 열한 살 때 있었던 일입니다. 학교가 끝나면 바로 학원에 가서 밤 열 시 삼십 분쯤 집에 오곤 했습니다. 그날도 학원을 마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학교 끝나고 바로 학원에 가니까 너무 피곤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하루는 기분이 찝찝하고 이상했습니다. 누나들이 둘 있는데 큰 누나와 작은 누나는 돈을 모아 쌍꺼풀 수술을 한다며 피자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옷도 갈아입지 않은 채 소파에 걸터 앉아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아빠는 회사에 계셨고 현관에 엄마 구두가 있었으니 엄마는 안방에서 주무신다고 생각했습니다. 심심해서 안방 문이 살짝 열려 있길래 엄마, 자? 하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살짝 잠이 깨셨는지 대답만 하셨습니다. 서운한 마음에 불이 꺼진 안방 문을 활짝 열고 엄마를 안으려고 침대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침대에는 엄마가 없었습니다. 분명 소리가 들렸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이불을 덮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누군가 들어오길 기다리며 머리만 살짝 내밀고 기다리는데 누워서 아래를 살짝 내려다보면 안방 화장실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털이 바짝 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화장실 변기에 앉아 엄마가 머리를 쑥 빼고 저를 정색하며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엄마임에도 너무 무서웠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거실로 뛰어나왔습니다. 안방 문을 나가면서 화장실 쪽을 보았는데 엄마가 머리만 돌려 저를 끝까지 정색하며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다리가 마치 광속처럼 빠르게 움직였고 너무 무서워서 다리가 땅을 막 치며 소파까지 달려갔습니다. 그 후 안방이 무서워서 들어가지도 않고 티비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그 문자 한 통 때문에 저는 집을 나가 외갓집으로 갔습니다. 문자 내용은 이랬습니다. 엄마, 외갓집에서 할머니랑 밥 먹고 있으니까 집에 아무도 없으면 너도 와라. 그 순간 몸에 다시 소름이 돋아 집을 뛰쳐나갔던 기억이 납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산속 폐가에서의 하룻밤. 몇 년 전 친구들과 함께 산속으로 여행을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평소 도시 생활에 지쳐 있었고 자연 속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 산으로 떠났습니다. 그때가 여름이었고 시원한 계곡과 울창한 숲이 있는 곳에서 캠핑을 하기로 했죠.
여행을 계획한 친구 중 한 명이 산골짜기 깊은 곳에 폐가가 있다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 집은 오랫동안 방치된 상태였고 마을 사람들은 그곳에 귀신이 나온다고 수군거렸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처음엔 그 이야기를 그냥 재미로 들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이야기에 겁을 내지 않았고 오히려 그곳에서 하룻밤을 보내보자는 얘기가 나왔죠. 도전 정신이 강했던 우리는 한번 가보자며 그 폐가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부터 친구들은 각자 필요한 물건들을 준비했습니다. 텐트, 음식, 랜턴, 그리고 밤을 보낼 수 있는 따뜻한 옷들을 챙겼죠. 그렇게 우리는 아침 일찍 출발했습니다. 도착한 곳은 정말 외진 산속이었고 사람의 흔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폐가로 향하는 길은 울창한 숲길이었는데 주변은 온통 고요했습니다. 길을 걷다 보니 오래된 나무들과 풀이 우거진 풍경이 펼쳐졌고 우리는 마치 시간 속에서 멈춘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걷다 보니 숲속 한가운데에 그 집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집은 오래된 나무로 지어진 작은 목조 주택이었고 지붕은 낡아져 있었으며 창문은 금이 간 유리와 먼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문은 덜렁덜렁 열릴 것처럼 위태로워 보였고 전체적으로 오랜 세월을 버텨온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집 앞에 도착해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누군가 먼저 문을 열어보자며 농담을 했지만 사실 모두 조금씩 긴장한 상태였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용기를 내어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 안은 바깥보다 훨씬 어두웠고 햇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먼지와 거미줄이 여기저기 얽혀 있었고 공기는 축축하고 차가웠습니다. 우리는 랜턴을 켜고 집안을 둘러보았습니다. 집은 생각보다 크지 않았고 방이 몇 개 있었습니다. 거실 겸 주방으로 보이는 공간에는 낡은 가구들이 놓여 있었고 부엌에는 오래된 냄비와 접시들이 먼지를 뒤집어 쓴 채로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이곳에서 하룻밤을 보내자며 짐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거실에 모여 각자 랜턴을 켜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가벼운 이야기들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이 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한 친구가 마을 사람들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 집은 원래 한 가족이 살던 집이었는데 어느 날 그 가족이 갑자기 사라졌다는 겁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했고 밤마다 집 주변에서 괴상한 일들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그 후로 사람들은 그 집에 가까이 가지 않았다고 하죠. 이야기를 듣고 있던 우리는 점점 분위기가 무거워졌습니다. 아무도 겁내지 않는 척했지만 사실 모두 조금씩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세차게 불어 집 안으로 들어왔고 문이 덜컹거리며 흔들렸습니다. 우리는 깜짝 놀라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바람이야, 그냥 바람이겠지. 한 친구가 말했지만 모두가 긴장한 표정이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그때 또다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집안에서 나는 소리였습니다.
처음엔 어디선가 나무가 삐걱거리는 소리였는데 점점 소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우리는 얼어붙은 채로 소리가 나는 쪽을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마치 누군가 집안을 돌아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한 친구가 용기를 내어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는 랜턴을 들고 방을 하나씩 살폈습니다. 우리는 그를 따라 조심스럽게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방 한구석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벽에 무언가 낙서처럼 그려져 있었는데 그것은 사람 형체를 묘사한 듯한 그림이었습니다. 이거 뭐지? 친구가 말했습니다. 그림은 마치 아이가 그린 것처럼 엉성했지만 그 속에서 느껴지는 불길한 기운은 우리를 소름끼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림 속 인물은 이상하게 일그러져 있었고 얼굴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는 그 그림에서 눈을 떼지 못한 채 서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방 안에 있던 창문이 크게 흔들리며 열렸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몰아쳤고 우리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 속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기서 나가. 분명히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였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쳐다봤고 그 순간 더 이상 이곳에 머물러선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동시에 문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그때 문이 갑자기 쾅 닫히며 잠겨버렸습니다. 우리는 당황한 채로 문을 열려고 했지만 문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이 힘을 주어 문을 밀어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 순간 집안에서 들리던 소리가 더욱 커졌고 우리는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이러다 우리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니야? 한 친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이 상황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생각에 안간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방 안에서 이상한 냉기가 느껴졌습니다. 마치 누군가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았죠. 이제 그만 나가자. 제발 여기서 나가자. 친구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그러나 문은 여전히 열리지 않았고 우리는 꼼짝없이 갇혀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방 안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공기는 점점 더 차가워졌고 숨이 막힐 정도로 한기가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방 한가운데에 서 있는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형체였지만 분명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형체는 흐릿했고 마치 안개처럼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은 너무나도 확실하게 우리 눈앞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은 채로 그 형체를 바라봤습니다. 그것은 움직이지 않고 그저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를 감시하는 듯한 느낌이었죠. 그 형체는 점점 더 선명해지더니 마침내 완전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은 긴 머리를 늘어뜨린 여자의 형체였습니다. 얼굴은 보이지 않았고 온몸은 흰 옷으로 감싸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여자는 우리를 천천히 쳐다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여기서 나가라. 그 목소리는 분명히 우리를 향한 경고였습니다.
우리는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러나 문은 여전히 잠겨 있었고 우리는 어떻게든 이 상황에서 벗어나야만 했습니다. 한 친구가 용기를 내어 다시 문을 밀어봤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문이 갑자기 열렸습니다. 우리는 더 생각할 겨를도 없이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폐가를 빠져나오면서도 뒤돌아볼 용기가 없었습니다. 밖으로 나와 한참을 달리다 멈춰섰을 때 우리는 서로를 쳐다보며 그제야 숨을 돌렸습니다. 아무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확실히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절대로 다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라는 사실이었죠. 그날 밤 우리는 산속에서 텐트를 치고 잠을 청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제대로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귀에 맴돌던 그 목소리와 눈앞에 서 있던 그 형체가 계속해서 떠올랐습니다. 아침이 되자마자 우리는 서둘러 짐을 챙겨 산을 내려갔습니다. 이후로 우리는 그 폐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 집에 대해 이야기를 꺼내지 않으려 했고, 우리는 그저 그것이 산속 깊은 곳에서 있었던 이상한 경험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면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우리가 겪었던 일이 정말로 귀신의 짓이었는지 아니면 우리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환상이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날 밤 우리는 그 폐가에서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존재와 마주쳤다는 것입니다.